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또 이렇게 또 키핑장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네, 요 아이들은 아주 점점 더 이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에오니엄 아이들을 이쪽 창가로 옮겨 놨는데요. 네, 이쪽 창가에 있는 에오니엄 아이들 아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요렇게 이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네요. 요렇게 이 아이는 제가 리치금인데요. 리치금을 하나 데리고 왔는데, 네, 처음에 왔을 때는 아주 색깔이 물이 안 들어가지고 초록했었는데요. 엄청 이뻐졌네요. 이 아이가 색깔이 많이 이뻐졌습니다. 색깔이 올금이 있는 부분이요, 완전 빨갛게 물들었어요. 너무 이쁘죠? 예, 처음에는 연두빛이었고, 예, 처음에 왔을 때는 빛을 못 봐가지고 좀 초록초록 했었는데요. 여기에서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죠? 일주일, 이주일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뻐졌네요, 그동안에. 예, 요것도 흑사금도 조금 시들시들 했었거든요. 제가 분갈이 해놓은 당시는 시들시들 했는데, 뿌리 활착이 되어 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너무 이쁘죠. 제가 이제 매주 한 번씩은 제 방울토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도 방울토 영상을 찍기 위해서, 네, 키핑장에 왔습니다. 오늘이 5월 10일인데요. 이렇게, 네, 와서 요 아이들을 봤더니 너무너무 이뻐졌습니다. 요 아이가 레드 안나인데요. 요 아이도 지금 빛감이 좀 들어가지고 너무 이쁘고요. 요 아이도 이제 매금 장미인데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완전 새카매 가지고요. 예, 이렇게 다져진 모습이에요. <laughs> 얼굴도 다져진 모습이고요. 엄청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아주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요거는 마리안느 금인데, 마이바우인데요. 마이바우도 아주 이렇게 살짝 핑크 톤이 들어가지고 너무 이쁘죠. 예, 요거는 핑크 마녀이고요. 올금이 싹 있어가지고 너무 이쁘고요. 예, 요거가 이제 완사라는 아이였죠. 완사. 요것도 아주 엄청 커졌습니다. <laughs> 얼굴이. 예, 다 이렇게 이뻐졌네요. 예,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예, 이렇게. 요 아이도 제가 최근에 심은 우화석인데요. 우화석 딱 얼굴이 동그랗게 오므러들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예, 살짝 이제 뿌리 활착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요거는 밀크금인데요. 밀크금도 싹 뿌리 활착이 된 얼굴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름 모르는 아이인데 너무 이쁘고요. 이름 모를 아이 너무 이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고, 네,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네. 요것도, 예, 흑사금, 제가 키우는 흑사금인데요. <gasps> 엄청나게 사이즈가 좋아졌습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laughs> 요거 올금인데 막 이렇게 더 커지네요. 올금 부분이 기존 얼굴보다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핑크 마녀 철화였죠. 예, 요거가 제일 제가 에어니엄 아이 중에서는 제일 먼저 온 아이인데요. 진짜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크고 있고, 네, 로사로아는 녹빛이 싹 올라왔어도 너무 이쁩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연봉이죠. 연봉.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오네. 연봉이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 예, 요 아이가 이제 살짝 물을 빼고 있네요. 요거는 이제 해리 왓슨인데 살짝 물을 좀 뺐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고미 부모님이 선물해준 <laughs> 미울인데요. 너무 이쁘죠? 예, 요것도 이제 연두빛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제가 또 오늘은 또 분갈이, 방울토 분갈이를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방울토로 분갈이할 아이들인데요. 요런 아이들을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핑크 폴로라인데요. 여기 요 부분이 철화기가 있어 가지고요. 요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예, 핑크 폴로라. 요거는 브레이드 러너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하나 데리고 왔고요. 요거는 로사로아입니다. 로사로아는 뭐 있어도 또 품고 싶은 아이가 로사로아죠. 네, 로사로아가 또 하나 또 폼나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를 방울토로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고요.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출시한 방울토입니다. 매주 월요일만 빼고는 일주일 내내 실방을 하니까요. 실방에서 구매하시면 10% 할인을 해주십니다. 실방은 매일 저녁 8시쯤에 시작을 합니다. 8시에서 이제 쭉 하니까요. 저녁 시간 되시면 들어가셔가지고, 네, 방울토도 구매를 해서 써보시고요. 또 다육이도 판매를 하시고요. 화분도 판매를 하십니다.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울토는 이제 면역력을 높아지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고요. 네, 또 무름 예방도 되고, 네, 다육이들이 건강해지는 그런 배양토 영양 성분이 들어있으니까요. 여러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방울토로 요 세 아이를 얼른 뚝딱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흙을 털게요. 요 아이는 브레이드 러너라는 아이인데요. 네, 흙을 털고요. 어이구, 와, 이거 강모래 흙에 심어져 있네요. 강모래 흙입니다. 아유, 하엽이 엄청 많고요. 물이 좀 고팠는지 저기도 많네요. 공중뿌리. 오, 하엽이 엄청 많죠.
요거는 적심이네요. 적심 자리가 있습니다. 예, 적심 자리가 있고, 요것도 떨어지네요. 요것도. 아이고, 떨어졌어요. <laughs> 네. 네. 떨어질까 겁나신 분들은 흙을 많이 털지 말고 적당히 털고요. 저는 이 정도 털게요. 이 정도 털고요. 네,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에다가 심어 볼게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이제 같이 껴서 심어 주겠습니다. 요것도 같이 껴서 여기다가 같이 심어 줄게요. 이 아이는 로사로아인데요. 요 화분에 이렇게 롱분에 심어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롱분에 지금 제가 밑에는 네, 마사를 깔아 놨습니다. 마사는 밑에 마사 깔아 놨고요. 여기다 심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방울토로 심습니다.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입니다. 네, 밑에는 흙을 좀 채우고, 네, 뿌리 좀 자를게요. 뿌리 너무 기네요. 뿌리가 너무 길어요. 네, 뿌리는 이 정도 다듬었습니다. 이 정도 다듬었습니다. 네, 이렇게 넣고요. 네, 좀 목대를 좀 집어넣고, 네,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흙만 채워주고요. 흙만 채우고, 이렇게 채우고, 네, 마사만 또 채우면 끝이죠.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화분 이쁘죠? 롱분. 네, 이 화분은 저기 남동 다육에 판매합니다. 거기서 제가 사왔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지금 제가 마사만 치우면 됩니다. 이거는 로사로아입니다. 로사로아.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완성했고요. 이쁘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여기에다가, 요거는 이제 핑크 폴로라 철화입니다. 핑크 폴로라 철화. 예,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 요것도 이제 밑에는 좀 뿌리는 좀 다 정리를 하고요. 예, 뿌리 정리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예, 방울토로 심어 볼게요. 이렇게 앉히면 됩니다. 이렇게 앉히고 흙만 더 채워주면 간단하죠. 이렇게 하고요. 이제 제가 복토만 해주면 끝이죠. 자, 완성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로사로하고요. 이 아이는 로사로하고요. 조금 웃자랐죠. 차에 싣고 다녔더니 조금 차에서 웃자랐습니다. 요것도 그렇고요. <laughs> 네, 이렇게 브레이드 러너랑 이렇게 세 개를 분갈이 뚝딱 했습니다. 네, 방울토로 했고요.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고요. 네, 실방에서 구매하시면 10% 할인을 해주시니까요. 네, 이런 봉지가 6봉지가 20kg고요. 세 봉지는 10kg입니다. 10kg에는 25,000원인데 22,500원 해주시고, 20kg는 50,000원인데 45,000원 해주시고, 택배비는 20kg 하실 때는 무료입니다. 예, 실방에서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고요. 월요일만 빼고는 일주일 내내 실방을 하십니다. 다육이가 방울방울 이렇게 채널 치시고 들어가셔가지고 구독해 놓으시고, 네, 알림 뜨면 들어가셔가지고, 네, 구매하시면 되고요. 거기에서는 이제 다육이도 공구를 하시고요. 화분들도 이쁜 화분들도 많이 공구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많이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